안녕하세요. 백세시대 백세코인 백호입니다. 코인 시장 현 상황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블룸버그 이티에프 전문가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칠십오 퍼센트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이번 달 초에는 육십오 퍼센트로 봤지만 그리스케일의 승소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결정을 바꾸는데 크게 기여할 것이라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육십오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로 높아졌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효과에 대해서 왈가왈부합니다. 효과가 별로 없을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바도 있으니까요. 한번 내용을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하원 의원은 겐슬러 에스이씨 위원장 해임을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스케일의 소송의 패소 원인을 짚어보라는 것이죠. 자, 블룸버그 분석가 마이클 맥글론은 비트코인이 다시 만 이천 달러 갈 수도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거시경제 위험에 따른 것이라는 거죠. 이것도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거시경제, 경기 침체가 도래하면 비트코인도 거기서 자유로울 수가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미국 연준 긴축이 비트코인의 큰 하락을 유발할 것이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거시경제의 위험으로 인한 연준의 지속되는 긴축은 위험자산의 가격 하락에 직격탄이 될 것이다. 그래서 만 이천 달러까지 추락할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자, 긴축. 긴축은 결국 긴축은 유동성을 회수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상황에서 유동성을 회수하기가 그렇게 또 만만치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또 유동성 공급을 해야 되는 모멘텀이 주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 유동성 공급의 모멘텀에 대해서도 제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마이클 맥글론 블룸버그 인텔리전스 수석 전략가가 경기 침체에 대한 언급을 해서 긴축으로 인한 경기 침체가 있을 수 있다라고 언급한 것이 백 퍼센트 맞는 부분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느 부분에서는 유동성 공급이 나타날 수 있는 분명한 모멘텀이 있는데 그것을 추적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나왔고요. 사실 만 이천 달러까지 간다고 해도 장기 투자 입장에서는 크게 요동할 필요가 없습니다. 장기 투자자들은 지금 존버를 하고 있죠. 최근에 비트코인의 장기 횡보 그리고 하락 이런 상황에도 요지부동입니다. 삼 년 이상 비활성화 물량이 전체 공급량의 사십 퍼센트. 장기 투자하는 분들이 전혀 움직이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던질 사람은 이미 던졌고 장기 투자하는 사람들은 그냥 존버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다 라고 볼 수 있죠. 약세장에서도 장기 보유자들이 비트코인을 삼 년 이상 보유하고 있는 것은 큰 자신감을 나타내며 비트코인을 향한 긍정적인 분위기를 뜻한다는 것입니다. 시장이 감도는 지배적인 낙관주의는 시장의 회복을 암시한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장기 투자자들은 계속해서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아, 캐시 우드는 암호화폐 시총이 이천삼십 년도까지 이십일 배 증가한 이십오조 달러를 기록할 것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고, 비트코인은 육십오만 달러 이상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캐시 우드 에이알케이 인베스트 씨이오는 칠 년 이내에 이천삼십 년이죠. 암호화폐 전체 시가총액이 이천백 퍼센트 이상 증가한 이십오조 달러에 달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비트코인 상장지수 펀드 이티에프가 승인되면 기관 자금이 홍수처럼 쏟아져 들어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도 투자해도 괜찮다고 보는 것이죠. 장기 투자 관점에서 본다 그러면 이천삼십 년도에 비트코인 가격이 육십오만 달러가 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으니 장기 투자는 그냥 보유하셔도 큰 이익을 거둘 수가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까 맥클론이 삼만 달러에서 만 이천 달러라고 될 수 있다라고 했는데 글쎄요, 한번 차트를 보도록 할까요? 지난 어, 비트코인이 급락했던 시점, 팔월 중순 시점이죠. 팔월 중순의 그 급락 시점을 딛고 올랐습니다. 자, 그리스케일의 패소, 패소, 아, 그리스케일의 승소죠. 그리스케일의 승소와 관련해서 비트코인이 급등을 했고 이틀 동안 조정을 보이고 있는 이런 흐름이죠. 자, 여기서 우리가 유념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과연 여기서 어떠한 변동성을 보이는지 그 상황을 우리가 주시를 해야 되죠. 볼린저 밴드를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자, 볼린저 밴드를 한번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지표 볼린저 밴드를 추가했을 때 이런 흐름을 보여주죠. 확산이 되고 있는 이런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딱 중간에 있죠. 중간 자리에 딱 있는 겁니다. 지금 여기서 위로 가면 이제 구름층 상단을 벗어나는 것이고 아래로 가면 전저점을 깨고 또 무너져 가는 거죠. 여기서 중요하게 체크해야 될 게 뭐냐면 divergence라는 겁니다. 혹시 들어보셨나요? Divergence. 주가나 지수가 상승 기조일 때 다른 보조 지표가 하락을 하게 되면 주가 지수가 하락을 할 수도 있는 그런 것이 이제 하락 divergence가 되는 것이고, 반대로 보면 상승 divergence입니다. 주가나 주가 지수가 하락을 하고 있는데 보조 지표가 상승을 하게 되면 곧 주가나 주가 지수가 상승하게 되는 상승 divergence가 있죠. 그럼 divergence로 한번 보도록 하죠. 비트코인이 지난번에 급락을 했을 때의 전저점을 살짝 깨거나 전저점 근처에 왔죠. 정확해 볼까요? 자, 이때가 얼마였습니까? 그리고 이때 급락을 했을 때, 급락을 했을 때 상황들 다 봐야 되겠죠. 자, 이오이공삼 그리고 이사팔팔칠. 그러니까 지금 거의 전저점 근처까지 왔단 말이죠. 그런데 씨씨아이는 어떤 흐름을 보여줬죠? 씨씨아이가 바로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그리고 이렇게 씨씨아이가 굉장히 깊은 하락을 나타냈어요. 그래서 이게 어, 일봉상에서는 하락 divergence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상승을 해서 기분 좋은 상승을 해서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데 하락 divergence가 떴다라는 것은 주의가 필요하죠. 자, 주봉 상황에서 보게 되면 기준선이라는 중간 지점이 와 있습니다. 이 지점이 와 있는데 여기서의 이제 앞으로의 움직임, 이, 이 중간 지점에서 중간 지점에서의 모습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구름층 상단과 아, 구름층 하단, 아, 구름층 상단과 구름층 하단, 여기서 상단을 먼저 가느냐 하단을 먼저 가느냐, 이 시그널, 이 흐름에 따라서 앞으로의 그런 방향성이 잡히게 될 겁니다. 주봉 상황이 굉장히 중요하다. 자, 비트코인만 볼 것이 아니라 미국 시장에 비트코인과 상관계수가 좀 높은 높은 시장이 바로 나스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나스닥 시장을 잠깐 보도록 하죠. 자, 일봉 상황을 보고 있습니다. 자, 일봉 상황을 보게 되면 구름층 상단까지 왔죠. 일봉 균형표의 구름층 상단까지 왔습니다. 여기서의 움직임이 이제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는데 씨씨아이를 보게 되면 씨씨아이가 전에 고점보다는 좀 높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스닥 이 일봉 차트에서 전에 갔던 씨씨아이 고점을 넘어서게 되면, 넘어서면서 지수는 전고점을 넘어서지 않은 상황에서 씨씨아이 전고점을 넘어서게 되면 이제 상승 divergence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일봉 상황에서 나스닥 흐름을 잘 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물론 씨씨아이 지표와 알에스아이 지표를 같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봉을 보겠습니다. 주봉을 보게 되면 이제 바닥권에서 상, 아, 턴을 한 거죠. 씨씨아이를 보게 되면 이렇게 움직여집니다. 씨씨아이를 보면 이렇게 움직여지는데 삼 단 저점 지지를 받고 상승 턴했습니다. 자, 주봉에서 의미하는 건 뭡니까? 이제 주봉에서 전고점을 넘어선다면 나스닥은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자, 나스닥과 비트코인은 상관관계가 상당히 높습니다. 높기 때문에 나스닥이 기술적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가 중요하다. 그리고 앞서 블룸버그 수석 연구가가 비트코인이 만 삼천 달러까지 하락할 수도 있다고 전망한 것은 연준의 긴축, 긴축의 방향 그리고 경기 침체가 전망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했단 말이죠. 그런데 경기 어, 긴축을 가져온다는 것은 결, 결국 유동성을 축소한다는 건데, 과연 지금 현재의 경제 상황에서 유동성을 축소할 수 있는 상황인지에 대한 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경제 상황을 체크하고 유동성 공급이냐 또는 유동성 축소냐에 대한 그런 모멘텀을 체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섣부르게 예단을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 나스닥의 상황과 비트코인의 상황을 동시에 한번 보는 그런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현재 상황은 명확하게 하락이다 상승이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주봉입니다. 나스닥은 일봉 상황에서 일목균형표 구름층 상단까지 도달했고, 비트코인이 이 일목균형표의 구름층 상단에 상단에 도달하는 그런 흐름이 나타난다면 안심하셔도 될 겁니다. 그러나 다시 구름층 하단 자리를 도전하게 되면 하단 자리에서 지지받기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딱 중심선에 있는 비트코인 주봉에서 딱 중심선에 있는 이 자리에서 방향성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채널 고정하시고요. 기술적인 흐름을 제가 꼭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뉴스, 따끈따끈한 뉴스도 신속하게 전달해 드릴 뿐만 아니라 기술적인 흐름에서 어떠한 방향성을 가지고 움직일지에 대한 그런 내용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연준이 유동성 공급 측면으로 가느냐 아니면 유동성을 축소하는 흐름으로 가느냐, 이 모멘텀 굉장히 중요하다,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 포인트에 주안점을 두고 앞으로 대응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